내 인생이 이렇게까지 꼬일 줄이야. 상상도 못했습니다. 올해 62세의 김영자 씨는 창밖을 바라보며 이를 악물었죠. 2025년 3월 봄이라기엔 아직 쌀쌀한 바람이 창문을 두드립니다. 아침부터 부슬부슬 내리던 비는 이제 제법 굵어져 땅을 적시죠. 잿빛 하늘 아래 동네 골목은 물에 젖은 신문지처럼 축축 늘어져 보입니다. 김영자 씨는 낡은 아파트 5층, 30년 넘게 살아온 이 집에서 커피잔을 손에 쥔 채 혼잣말을 내뱉었죠. 손끝은 살짝 떨리고 있었습니다. 아니, 떨릴 수밖에 없었죠. 불과 한 달 전 그녀의 삶은 평온했는데 이제는 형제들 간의 유산 싸움으로 지옥 같은 나날을 보내고 있으니까요. 김영자 씨는 세 남매 중 둘째입니다. 위로는 오빠 김영수 씨, 아래로는 동생 김영미 씨가 있죠. 부모님이 돌아가신 지 딱 한 달, 그 뒤로 남매는 서로 얼굴을 볼 때마다 칼을 겨누는 적이 됐습니다. 문제의 시작은 아버지가 남긴 유산이었죠. 서울 외곽에 자리 잡은 오래된 3층 상가 건물과 약간의 예금, 그 가치는 대충 10억 원쯤 될 겁니다. 김영자 씨에게는 그 돈보다 부모님이 살던 집에서 나온 추억이 더 소중했죠. 하지만 김영수 씨와 김영미 씨는 달랐습니다. 김영수 씨는 내가 맏이니까 당연히 내가 더 가져야지 라며 목소리를 높였죠. 김영미 씨는 너희 둘이 결혼해서 잘 살면서 내가 혼자 고생했는데 내가 제일 많이 받아야 공평해 라며 울부짖었습니다. 며칠 전 세실 모임 자리에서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터졌습니다. 김영수 씨는 술에 취해 탁자를 콱 내리치며 너희가 날 무시하는 거야? 내가 아버지 병원비 다 댔잖아 라고 소리쳤죠. 김영미 씨는 병원비? 그건 너 혼자 한 것도 아니잖아. 내가 엄마 간호 다 했는데 뭐 라며 대들었습니다. 김영자 씨는 그 와중에 그만 좀 해. 다 같이 나누면 되잖아 라고 중재하려 했죠. 하지만 김영수 씨는 그녀를 노려보며 너는 애들 다 키워놓고 남편까지 있으니까 배부른 소리 하는 거지 라고 비꼬았습니다. 그 말에 김영자 씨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남편은 5년 전 세상을 떠났고 자식들은 각자 바빠 얼굴 보기도 힘든데 배부르다니요? 결국 그날 모임은 서로를 향한 욕설과 눈물로 끝났습니다. 오늘 아침 김영자 씨는 변호사에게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김영자님, 오빠분이 상가 건물을 자기 명의로 돌리려 법적 절차를 시작했대요. 동생분은 이미 소송 준비 중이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김영자 씨의 머릿속이 하얘졌죠. 이게 뭐지? 가족이 이럴 수가 있나? 비바람이 몰아치는 창밖을 보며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부모님이 이걸 보시면 뭐라고 하실까? 하지만 그 질문에 답할 시간도 없이 초인종이 울렸죠. 문 앞에는 김영미 씨가 서 있었습니다. 손에는 두툼한 서류 봉투를 들고 있더군요. 언니, 우리 오빠 막아야 해. 나랑 손잡자. 김영미 씨의 눈빛은 날카로웠습니다. 김영자 씨는 순간 망설였죠. 하지만 김영수 씨의 독단을 떠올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막장 드라마의 주인공이 되어갔죠. 이제 너희 둘 다 내 적이야. 김영수 씨는 전화기 너머로 고함을 질렀습니다. 김영자 씨는 수화기를 쥔 손이 덜덜 떨리며 숨을 삼켰죠. 창밖에서는 여전히 비가 쏟아집니다. 3월의 끝자락인데도 바람은 차갑고 빗줄기는 마치 하늘이 울고 있는 듯 세차게 내리꽂히죠. 김영자 씨는 낡은 소파에 앉아 멍하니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김영미 씨와 손을 잡은 지 불과 이틀, 상황은 더 악화됐죠. 김영수 씨가 상가 건물을 독차지하려는 계획을 알아챈 김영미 씨는 즉시 변호사를 고용했죠. 김영자 씨도 동생 편에 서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은 오빠의 분노를 폭발시키는 도화선이 됐죠. 어제 저녁 김영수 씨는 집으로 쳐들어왔습니다. 문이 벌컥 열리며 비에 젖은 그가 거실로 들어섰죠. 너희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내가 맞이야, 맞이해. 그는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른 채 서류를 바닥에 내던졌습니다. 그건 상가 건물의 소유권 이전 신청서였죠. 김영자 씨는 놀라서 말을 잇지 못했죠. 오빠, 우리 다 같이 의논해서 나누자고 했잖아. 그녀가 겨우 입을 뗐지만 김영수 씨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의논? 너희가 변호사까지 끌어들인 게 의논이야? 이 배신자들. 그는 손가락으로 김영자 씨를 가리키며 침을 튀겼죠. 그러더니 갑자기 몸을 돌려 문을 쾅 닫고 나가버렸습니다. 그날 밤 김영미 씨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언니, 오빠가 건물 세입자들한테 이미 계약해지 통보했대. 우리 소송 준비 더 서둘러야 해. 김영자 씨는 머리가 어지러웠죠. 세입자들이 떠나면 건물값이 떨어질 테고 그러면 유산의 가치도 줄어듭니다. 오빠가 일부러 이러는 건가? 의심이 들었지만 김영미 씨는 단호했죠.
오빠는 우리 다 망하게 할 작정이야. 언니, 나 믿고 끝까지 가자. 김영자 씨는 동생의 말에 끌려갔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은 불안했죠. 이게 정말 맞는 걸까? 가족끼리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다음 날 아침, 김영자 씨는 변호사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비바람 속에서 우산을 쓰고 골목을 걷는데 전화가 울렸죠. 김영수 씨였습니다. 영자야, 너희가 소송 건 거 후회하게 될 거야. 내가 다 증거 가지고 있어. 그의 목소리는 차갑고 위협적이었죠. 무슨 증거? 김영자 씨가 묻자 그는 웃으며 끊어버렸습니다. 그 순간 김영자 씨의 등골이 서늘해졌죠. 증거라니? 뭘 말하는 걸까? 불안한 예감이 그녀를 휘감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김영자 씨는 문 앞에서 이상한 걸 발견했죠. 누군가 문고리에 쇠사슬을 걸어 잠가놓은 겁니다. 뭐야 이게? 그녀는 당황하며 주위를 둘러봤지만 아무도 없었죠. 비에 젖은 복도에는 물자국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때 전화가 다시 울렸습니다. 화면에는 김영미 씨 이름이 떠 있더군요. 언니, 나 지금 오빠 집 앞이야. 여기 이상해. 문이 부서져 있어. 김영자 씨는 심장이 쿵 내려앉았죠. 가족이 서로를 향해 칼을 겨누는 이 싸움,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른 겁니다. 이게 대체 뭐지? 김용자 씨는 손에 든 낡은 편지를 내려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창밖에서는 비가 잦아들었죠. 2025년 3월의 끝자락, 하늘은 여전히 잿빛이지만 빗줄기는 가늘어져 골목에 고인 물웅덩이만 반짝입니다. 김영자 씨는 부엌 테이블에 앉아 있었죠. 탁자 위에는 방금 꺼내온 오래된 나무 상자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 상자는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 엄마가 늘 곁에 두셨던 물건이었죠. 김영수 씨와 김영미 씨와의 싸움이 격화되면서 그녀는 문득 이 상자를 열어볼 생각을 했습니다. 상자를 열자 먼지 냄새가 코를 찔렀죠. 안에는 빛바랜 사진 몇 장과 작은 장신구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누렇게 변색된 편지 한 통이 있었죠. 봉투에는 영자, 영수, 영미에게라는 글씨가 엄마의 익숙한 필체로 적혀 있었습니다. 김영자 씨는 심장이 뛰었죠. 이걸 왜 지금까지 몰랐지? 그녀는 조심스럽게 편지를 펼쳤습니다. 얘들아, 너희가 이걸 읽을 때는 우리가 세상에 없을 때겠지.
편지는 그렇게 시작됐죠. 너희 셋이 서로 의지하며 살길 바랐는데 혹시라도 다투게 된다면 이걸 꼭 기억해줘. 상가 건물은 너희 아버지가 평생을 바쳐 지킨 거야. 하지만 진짜 보물은 그게 아니란다. 김영자 씨는 눈썹을 찌푸렸습니다. 진짜 보물이라니? 편지는 이어졌죠. 아버지가 늘 말했지. 가족이 함께일 때가 제일 행복하다고. 그러니까 제발 서로 미워하지 말아줘. 그 문장에서 김영자 씨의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줄은 그녀를 더 혼란스럽게 했죠. 만약 다툼이 생긴다면 아버지의 책상 서랍을 열어봐. 거기에 답이 있을 거야. 김영자 씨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책상이라면 부모님이 살던 집에 있는 그 오래된 참나무 책상을 말하는 걸까요? 그 집은 지금 김영수 씨가 관리하고 있죠. 오빠가 뭔가를 알고 있는 걸까? 의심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김영수 씨가 말한 증거라는 게 이걸 뜻하는 건 아닌지 갑자기 불안해졌죠. 그녀는 전화기를 들고 김영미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영미야, 너 엄마 편지 본 적 있어? 김영미 씨는 잠시 침묵하더니 대답했죠. 편지, 무슨 소리야 언니? 나 지금 오빠 집 문고리 고치느라 정신없어. 김영자 씨는 문이 부서졌다는 말을 떠올렸습니다. 그럼 혹시 책상 서랍 열어봤어? 책상? 거긴 오빠가 잠가놓고 열쇠 가지고 다니는데? 김영미 씨의 목소리에 짜증이 묻어났죠. 김영자 씨는 더 캐묻고 싶었지만 동생이 먼저 끊어버렸습니다. 그날 오후 김영자 씨는 부모님 집으로 향했습니다. 비가 그친 거리는 축축했고 바람에 실려온 흙냄새가 코끝에 스쳤죠. 문을 열자 퀴퀴한 냄새가 그녀를 맞았습니다. 김영수 씨는 여기서 지내지 않지만 가끔 와서 청소한다고 했었죠. 거실 한쪽에 놓인 책상은 먼지로 덮여 있었습니다. 서랍에는 오래된 자물쇠가 걸려 있더군요. 김영자 씨는 망설였죠. 이걸 부숴야 하나? 그때 문이 벌컥 열리며 김영수 씨가 들어왔습니다. 너 여기서 뭐해? 그의 목소리는 날카로웠죠. 김영자 씨는 편지를 손에 쥔 채 얼어붙었습니다. 오빠, 이거 봐. 엄마가. 그녀가 말을 잇기도 전에 김영수 씨는 편지를 낚아챘습니다. 그의 눈이 커지더니 갑자기 떨리기 시작했죠. 이걸 어디서 찾은 거야?
김영자 씨는 오빠의 반응에 당황했죠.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김영수 씨가 뭔가를 숨기고 있다는 걸. 오빠, 대체 뭘 숨기는 거야? 김영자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김영수 씨는 손에 쥔 편지를 내려다보며 말이 없었죠. 부모님 집 거실은 침묵으로 가득 찼습니다. 창밖에서는 비가 그친 하늘이 조금씩 맑아지고 있죠. 2025년 3월의 마지막 날, 햇살이 구름 사이로 스며들며 먼지투성이 바닥에 희미한 빛을 던집니다. 김영자 씨는 오빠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봤죠. 평소에 그거만 하고 화난 표정이 아니었습니다. 김영수 씨의 눈에는 혼란과 두려움이 섞여 있더군요. 영자야, 너 이거 읽었어? 김영수 씨가 마침내 입을 열었죠. 그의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습니다. 김영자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엄마가 우리한테 남긴 거야. 책상 서랍에 뭐가 있다던데 오빠가 열쇠 가지고 있지? 김영수 씨는 순간 몸을 굳히더니 주머니에서 작은 열쇠를 꺼냈죠. 그는 망설이다가 책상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김영자 씨는 숨을 죽인 채 그를 지켜봤죠. 자물쇠가 풀리는 소리가 쨍 하고 울렸습니다. 서랍이 열리자 그 안에는 낡은 수첩 하나가 들어있었습니다. 표지에는 김만복라는 아버지의 이름이 적혀 있더군요. 김영수 씨가 수첩을 꺼내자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이건 아버지가 쓰시던 거야. 김영자 씨는 오빠 옆으로 다가가 수첩을 함께 들여다봤죠. 페이지마다 아버지의 꼼꼼한 글씨로 숫자와 날짜가 적혀 있었습니다. 처음엔 장부처럼 보였죠. 상가 건물의 수익과 지출 내역 같았습니다. 하지만 뒤로 갈수록 내용이 달라졌죠. 1965년 8월 15일 영수가 태어났다. 이 녀석 때문에 내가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고 다짐했다. 김영자 씨는 그 문장을 읽고 목이 메었습니다. 김영수 씨도 눈을 깜빡이며 숨을 삼켰죠. 다음 페이지로 넘겼습니다. 1967년 3월 18일 영자가 태어났다. 딸이라 더 예쁘고 이 아이 웃음소리가 내 하루를 채운다. 김영자 씨는 눈물이 핑 돌았죠. 그리고 또 한 장. 1970년 12월 5일 영미가 태어났다. 막내가 생기니 집이 더 북적이고 이 셋이 있으면 난 부자다.
김영수 씨는 수첩을 덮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빠, 이걸 왜 숨겼어? 김영자 씨가 묻자 김영수 씨는 한참 만에 대답했죠. 숨긴 게 아니라 나도 몰랐어. 아버지가 이런 걸 쓰셨는지. 그의 목소리는 작았습니다. 김영자 씨는 믿기 힘들었죠. 그럼 왜 책상을 잠갔다고? 김영수 씨는 한숨을 내쉬며 털어놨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 서랍 열지 말라고 하셨어. 나중에 때가 되면 열어보라고만. 김영자 씨는 오빠의 눈을 봤죠. 거짓말 같지 않았습니다. 그때 문이 열리며 김영미 씨가 들어왔습니다. 언니, 오빠, 여기서 뭐해? 그녀는 손에 망치를 들고 있더군요. 문고리를 고치려 가져온 모양입니다. 김영자 씨는 얼른 수첩을 보여줬죠. 영미야, 이거 봐. 아버지가 우리 태어날 때마다 적어놓으신 거야. 김영미 씨는 수첩을 받아 읽더니 갑자기 눈물을 쏟았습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생각하셨구나. 셋은 잠시 말없이 서 있었죠. 하지만 김영자 씨의 마음엔 여전히 의문이 남았습니다. 그럼 오빠가 왜 그렇게 건물을 독차지하려 했지? 감동적인 발견 속에서도 풀리지 않는 의심이 그녀를 괴롭혔죠. 김영수 씨가 정말 모르고 있었다면 그의 행동은 뭐였을까요? 김영자 씨는 오빠를 다시 쳐다봤습니다. 그의 얼굴엔 죄책감 같은 게 스쳐 지나갔죠. 오빠, 이제 솔직히 말해줘. 김영자 씨는 단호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김영수 씨는 수첩을 손에 쥔 채 고개를 들었죠. 부모님 집 거실은 따뜻한 햇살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2025년 3월의 마지막 날, 비가 그친 하늘은 파랗게 개었고 창문 너머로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가 보입니다. 김영미 씨는 망치를 내려놓고 오빠와 언니를 번갈아 쳐다봤죠. 김영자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죠. 아버지의 수첩까지 봤는데 왜 건물을 그렇게 독차지하려 했어? 그 질문에 김영수 씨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김영수 씨는 한참을 망설였죠. 그러더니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나 사실 다 망했어. 김영자 씨와 김영민 씨는 동시에 눈을 깜빡였죠. 뭐가 망했어? 김영미 씨가 다급히 물었습니다. 김영수 씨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털어놨죠. 내 사업이야. 3년 전에 투자 사기를 당해서 전 재산을 잃었어. 아내한테도 말 못했고 너희한테도 숨겼지.
김영자 씨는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김영수 씨가 늘 당당하고 잘난 척했던 모습 뒤에 그런 비밀이 있었다니요. 그럼 건물을 왜? 김영자 씨가 말을 잇자 김영수 씨는 고개를 숙였죠. 그걸 팔아서 빚을 갚으려고 했어. 내가 맏이잖아. 너희한테 짐 지우고 싶지 않았지. 김영매 씨는 눈을 동그랗게 뜨며 소리쳤습니다. 뭐야 오빠, 그럼 우리한테 말했으면 되잖아. 김영수 씨는 쓰게 웃었죠. 말할 수 있었겠어? 너희가 날 어떻게 볼까 무서웠지. 내가 형편없는 인간이 된 것 같아서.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김영자 씨는 오빠의 말을 듣고 가슴이 찡했죠. 그동안 김영수 씨를 오해했던 게 후회스럽기도 했습니다. 오빠, 우리 가족이잖아. 망했으면 망했다고 말했어야지. 김영수 씨는 눈가를 훔쳤죠. 미안해. 영자야, 영미야, 내가 잘못했어. 김영리 씨도 울먹이며 다가갔습니다. 오빠 바보야. 우리 셋이 같이 해결했으면 됐잖아. 셋은 서로를 바라보며 처음으로 진심을 나눴죠. 김영자 씨는 수첩을 다시 펼쳤습니다. 아버지의 글씨가 눈에 들어왔죠. 가족이 함께일 때가 제일 행복하다. 그 문장이 새삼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엄마 말이 맞았어. 진짜 보물은 건물이 아니라 우리야. 김영수 씨와 김용미 씨도 고개를 끄덕였죠. 김영수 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건물은 안 팔아. 우리 셋이 같이 관리하자. 빚은 내가 천천히 갚을게. 김용미 씨가 손을 내밀었죠. 혼자 갚지 말고 우리 같이 하자. 김영자 씨도 손을 얹었습니다. 맞아, 가족이니까. 그날 저녁 셋은 오랜만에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 김영자 씨가 끓인 된장국 냄새가 집안을 채웠죠. 창밖에서는 석양이 하늘에 붉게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김영수 씨가 숟가락을 들며 웃었죠. 이 맛 진짜 오랜만이다. 김용미 씨도 따라 웃었습니다. 김영자 씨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죠. 이게 진짜 보물이구나. 유산 싸움으로 시작된 갈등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막장이었던 나날은 지나가고 따뜻한 가족의 시간이 다시 시작됐죠. 이제야 좀 살 것 같네요. 김영자 씨는 창가에 서서 미소를 지었습니다.
2025년 4월 초 봄이 제대로 찾아왔죠. 창밖에는 벚꽃이 만개해 바람에 꽃잎이 흩날리고 있습니다. 햇살은 따뜻하고 골목을 지나가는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오죠. 김영자 씨는 낡은 아파트 부엌에서 된장찌개를 끓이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김영수 씨와 김영미 씨가 오는 날이죠. 유산 싸움이 끝난 뒤 셋은 매주 한 번씩 모여 밥을 먹기로 약속했거든요. 솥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습니다. 김영자 씨는 고사리와 두부를 넣으며 콧노래를 불렀죠. 그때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김영미 씨가 손에 커다란 가방을 들고 들어왔죠. 언니, 나 시장에서 멸치랑 김 사왔어. 같이 볶자. 김영자 씨는 웃으며 가방을 받았습니다. 너 요즘 부지런해졌네? 김영미 씨가 쑥스럽게 웃었죠. 뭐, 혼자 살면서 할 일 없으니까. 그녀는 최근 작은 원룸으로 이사와 새 출발을 시작했죠. 잠시 뒤 김영수 씨가 도착했습니다. 손에는 낡은 공구상자를 들고 있더군요. 영자야, 너희 집 수도꼭지 고장났다고 했지? 내가 고쳐줄게. 김영자 씨는 놀라며 물었죠. 오빠, 언제부터 이렇게 손재주가 생겼어? 김영수 씨는 머리를 긁적였습니다. 사업 망하고 나서 배운 거야. 돈 아끼려다 보니. 그는 어색하게 웃었죠. 김영자 씨와 김용미 씨도 따라 웃었습니다. 셋은 부엌에 모여 밥을 준비했죠. 김영미 씨는 멸치를 볶고 김영수 씨는 찬장이를 닦았습니다. 김영자 씨는 찌개를 휘저으며 두 사람을 바라봤죠. 이런 평화가 다시 올 줄 몰랐어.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서로를 향해 소리를 지르고 소송을 준비하던 때가 떠올랐습니다. 그때는 상가 건물이 전부인 줄 알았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김영자 씨는 아버지의 수첩을 떠올렸습니다. 가족이 함께일 때가 제일 행복하다. 그 말이 이렇게 실감날 수가 없었죠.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된장찌개, 멸치볶음, 김치, 그리고 김영수 씨가 가져온 고등어구이가 테이블을 채웠죠. 셋은 숟가락을 들고 마주 앉았습니다. 김영수 씨가 먼저 입을 열었죠. 나 빚 갚을 계획 세웠어. 건물 세입자들하고 다시 계약 맺고 매달 조금씩 갚을게. 김영미 씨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빠, 나도 알바 시작했어. 슈퍼에서 계산원 하는데 월급 조금씩 보태줄게. 김영자 씨도 미소를 지었죠. 나도 연금 나오니까 우리 셋이 힘 합치면 금방 갚을 거야.
김영수 씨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너희 덕에 내가 살았어. 고맙다. 그 말에 김영자 씨와 김영미 씨도 눈물을 삼켰죠. 밥을 먹으며 셋은 옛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김영자 씨가 어렸을 때 김영수 씨 몰래 사탕을 훔쳐먹은 일, 김영미 씨가 엄마 치마폭에 숨어 울던 기억. 웃음소리가 집안을 가득 채웠죠. 창밖으로 벚꽃잎이 날리며 햇살과 함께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김영자 씨는 문득 생각했죠. 이게 바로 보물이구나. 돈도 건물도 아닌 함께하는 시간이야말로 아버지가 남긴 진짜 유산이었죠. 식사가 끝난 후 셋은 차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김영수 씨가 조용히 말했죠. 다음 주엔 나 먹고 싶은 거 해줘. 김영미 씨가 장난스럽게 대꾸했습니다. 오빠, 그럼 된장국 말고 고기나 사와. 김영자 씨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그래, 우리 같이 시장 가자. 그렇게 가족은 다시 시작됐습니다.